데살로니가전서 3장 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수고를 통해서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시험하는 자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 앞에서 많이 나누었습니다만 어제 드린 말씀과 관련해서 한 가지 이렇게 부연 설명을 드리면, 왜 시험하는 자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박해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 사탄의 악한 세력을 가리키는 것인가? 그 근거는 이 시험하는 자라고 번역된 말이 이제 단수입니다. 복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시험하는 자들이 아니고 시험하는 자, 마치 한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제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박해한 사람이야, 또 뭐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을 박해했던 사람들도 여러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 박해하는 다양한 사람들 뒤에는 하나의 영적인 실체가 있다. 그래서 이 박해 모든 상황은 바로 이 영적인 싸움이다, 영적인 전쟁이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그 시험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이 시험의 본질이 무엇인지, 시험이 무엇을 가지고 시험하는지 우리가 그 정체를 똑바로 알고 우리가 제대로 대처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대해서 조금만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박해하는 사람들은 시험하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박해하는 사람들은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미워하고 괴롭힙니다. 그래서 이 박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수고, 믿음의 수고를 통해서 얻는 축복과 이익을 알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도 바울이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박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울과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헛수고라고 생각합니다. 쓸데없는 일일 뿐만 아니라 그들이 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박해하는 이유는 자신들과 공동체에게 해를 끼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단순히 뭐 예수님 믿음으로 그들이 헛수고할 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해를 끼친다. 그러니까 자기들만 헛수고하니까 불이익이잖아요. 불이익인데 자기들만 불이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또 공동체에게도 불이익을 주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박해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박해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뭐 시기 질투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이제 자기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죠. 그 시기 질투라는 것도 라고 하더라도 거기에는 자기 자신들의 이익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도 바울이 생각하는 건 믿음의 관점에서는 예수 믿는 게 헛수고가 아니다라는 건데, 그들은 이 주장하는 것은 너희들이 예수 믿는 것은 헛수고다 이렇게 생각해요. 만약 그들이 예수님 믿는 축복에 대해서 알았으면 그들도 오히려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실 박해하는 사람들은 박해를 받는 입장에서는 믿음의 관점에서는 시험을 받는 것이지만, 박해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시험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자신들의 이익과 또 심지어 예수님이 안 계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 믿어도 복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믿음을 버리는 것이 오히려 이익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뭐 여기 박해하는 자들이 꼭 멀리 있는 사람, 나하고 별 관계가 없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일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 내 가족이나 친지나 아는 사람일 경우에는 그 단순히 뭐 박해 힘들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지 못하도록 또 자꾸 이렇게 유혹하고 그 예수님 믿지 못하도록 설득한단 말이죠. 만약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에는 단순한 박해 문제가 아니죠. 그래서 본질적으로는 박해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것이 헛수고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여기서 시험한, 근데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은 예수 믿는 수고를 통해서 믿음의 열매를 거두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하는 것은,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님 믿는 것을 통해서 믿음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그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뭐 축복, 그래서 핍박과 박해를 받아도 얼마든지 감수할 만한 그러한 하나님의 께서 주시는 영생의 생명을 얻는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시험이라는 것은 그것을 못 얻도록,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게 만들면서 그 열매를 거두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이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다시 말하면 사탄의 악한 세력은 예수님 믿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축복과 이익을 알고 우리가 그것을 가지지 못하도록 뺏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보이스피싱 사기꾼의 예를 들어서 나누었습니다만, 여기서 그 보이스피싱 사기꾼에게 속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돈을 그 사기꾼이 속이는 대로 돈을 송금하는 것이 자기에게 이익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실상은 뭡니까? 보이스피싱 사기꾼은 그 이익을 뺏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냐면 박해하는 사람들은 그 이익을 뺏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안 믿는 것을 통해서 오히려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므로써 손해를 보지 않게 하려 그들의 이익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만 보면은 그 사람들의 말이나 행동만 보면은 우리가 그 시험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예를 들면은 박해를 받는데 그 친구나 아니면 가족이 네가 왜 예수 믿어서 이렇게 힘든 일을 당하냐. 예수 안 믿으면은 네가 편하게 살 수가 있는데, 잘 살 수 있는데 왜 예수 믿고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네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냐. 그런 예수 믿어서 뭐하냐. 이렇게 이제 예를 들면 설득을 한다면은 그 사람들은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것만 생각하면은 우리는 시험에 들 수밖에 없죠. 그 설득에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할 때 실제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라는 거죠. 사탄은 우리가 영생을 얻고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얻는데 그것을 뺏으려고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속인다. 그러니까 그 사람도 속는 거죠. 만약에 우리를 시험하는 사람 또 박해하는 사람들 예수 믿는 축복을 알았다면은, 만약에 그걸 안다면은 오히려 그들도 예수를 믿겠죠.
그러니까 그 표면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만 보면은 우리가 시험에 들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러나 사탄은 오히려 우리의 축복을 뺏으려고 그렇게 우리가 그것을 가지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 내보내지 않으려고 할 때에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죠. 사실은 이제 핍박하고 박해하는 사람들, 또 예수 믿는 것을 예수 믿지 못하도록 설득하고 시험하는 사람들은 바로처럼 생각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오히려 우리를 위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말만 보면은 우리가 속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들도 사실 속는 거죠. 그 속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도 이제 속도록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 시험하는 사람들의 배후에 있는, 그래서 그들, 그 사탄의 악한 세력이 그들을 어떻게 속이고, 그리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또 우리를 어떻게 속이고 시험하는지 우리가 이것을 바라봐야지 우리의 믿음이 헛수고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우리가 그 믿음을 인내하면서 지키고 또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시험을 이기려면은 내 믿음이 헛수고가 아니다. 내가 믿는 것을 통해서 무슨 축복을 얻을 수 있느냐. 그리고 사탄은 바로 그 시험을 뺏으려고 한다. 그 시험을 통해서 그 이익을 뺏으려고 한다. 축복을 뺏으려고 한다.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앞에서 나눈 것처럼 오히려 시험을 당할수록 더 내 것을 뺏기지 않으려고 더 이렇게 꼭 붙들겠죠. 여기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떤 사람이 그 내가 가진 어떤 것을 뺏으려고 하면 우리가 가만히 있습니까? 가만히 있지 않죠. 뺏기려고 하면 누가 내 것을, 내 소중한 것을 뺏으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안 뺏기려고 더 이렇게 꽉 붙잡죠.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이제 시험하는 사람들은 그 사탄에 자기들도 속아서 우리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시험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뺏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야, 네가 그거를 버리면은 살 수 있는데 왜 그 예수님을 붙잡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거기에 속으면은 우리가 진짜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믿으면. 그러니까 그 이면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속이는지 이것을 간파하는 거죠.
그래서 사탄이 하는 일은 이 시험하는 자들이 하는, 시험하는 자가 우리에게 하는 일은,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이게 도박에 빠지게 만들고 그 사채업자가 도박에 빠지게 만들어서 돈이 없으니까 그 사채 빚을 또 쓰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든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도박을 하게 만들고 그 도박을 통해서 돈을 뺏고 그래서 또 사채빚을 써서 그것을 더 올무에 잡히게 만든다. 이제 예를 들면 그런 것인데 이게 사탄의 시험이 다 그렇습니다. 뭐 예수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다 마찬가지. 사탄이 그런 식으로 시험해요. 도박을 통해서 네가 뭔가를 얻을 것이다. 정말 뭐 엄청난 큰 이익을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뭐 이야기하는 뭐 대박을 터뜨릴 것이다. 뭐 큰 돈을 이게 벌 수 있어. 이렇게 이제 이익이 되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뭔가를 이제 투자하게 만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실제로는 이익이 되는 게 아니고 헛수고인데 이익이 되는 것처럼 속인단 말이죠. 그것을 통해서 이제 또 계속 이렇게 또 빚을 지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더 이렇게 올무에 들게 만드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항상 내가 하는 일이 정말 헛수고냐 아니면은 정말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일이냐, 이것을 우리가 잘 이렇게 분별을 해야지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이 이제 뭐 이렇게 눈에 겉으로 보이는 표면적으로 보이는 시험이나 박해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냥 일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계속 이런 시험에 노출이 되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진짜 내가 예수님 믿는 것을 통해서 앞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믿음의 역사, 그 믿음으로 하는 일, 믿음으로 어떤 일을 하고 그 가운데 그래서 사랑하면서 사랑의 수고를 하고 소망의 인내를 하고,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 믿음에 따라서 그렇게 주님을 열심히 따르는 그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그게 나한테 어떤 이익이 있느냐, 우리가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가 시험에 들어서 그래요. 어떤 시험이냐면은 내가 이렇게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게 헛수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냐면 신앙생활 적당히 해서 적당히 해서 최대한의 이익을 거두는 것이 나한테 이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은 헛수고, 열심히 하지 않고 적당히 해서 내가 구원받고 영생 얻으면은 그게 이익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 이 말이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은 헛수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부지부식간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않게 된다. 그게 바로 이미 우리가 사탄의 시험에 빠진 거예요. 사탄 뭐 우리가 나는 시험에 든다는 것은 뭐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생겨서 뭐 시험에 드는 일만 우리가 주로 생각합니다만, 우리가 이미 신앙생활에 나태한 것 자체가 우리가 이미 시험에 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나눈 건 시험이 단순히 뭐 핍박하고 박해하면은 아유, 내가 이거 뺏기지 말아야 되겠다 하고 막 더 이렇게 붙잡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제 그것이 헛수고라고 생각하고는 표면적으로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유혹이 하듯이 그런 식으로 왜 네가 그렇게 헛수고하냐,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제 사실은 이제 신앙생활 할 때 가장 큰 시험이죠. 내가 이게 세상에 예를 들면은 내가 한 달 일하면은 그만큼 또 뭐 월급을 받는다든지, 내가 무슨 일을 해서 금방 이렇게 뭔가 돈을 번다든지 뭐 이런 일이면은 우리가 뭐 그런 시험에 안 들겠죠. 그러나 이 영적인 일이 뭐 눈에 돈처럼 보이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게 우리가 자꾸 이렇게 그런 시험에 들다 내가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해서 뭐 얼마나 무슨 대단한 이익을 얻느냐 이렇게 생각한다. 그게 바로 이미 시험에 빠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신앙생활을 통해서 뭐 우리가 뭐 자꾸 이렇게 뭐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했더니 뭐 돈을 많이 벌게 되었고 뭐 또 세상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볼 때에도 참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뭐 잘된 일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야지만 우리가 이제 그것이 그런 것을 통해서 믿음을 통해서 그런 것을 얻는 것에만 초점을 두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것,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이 헛수고로 생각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 믿는 걸 통해서 우리가 얻고자 하는 것은 뭐 그런 정도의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그 축복이고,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거룩한, 지극히 거룩한 능력으로 죄와 사망의 악한 권세를 이기는 그런 차원의 축복이, 그냥 뭐 세상에서 조금 뭐 잘 살고 못 살고 이런 축복이 아니라 말 그대로 사람이 변화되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은혜로 말 그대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그런 능력인데, 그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시험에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뭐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 때뿐만 아니라, 그래서 이 사실은 이 별일 내가 세상 살아가는데 예수님 안 믿고도 뭐 별일 없이 잘 살아가는 것처럼 평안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때 사실은 우리가 더 큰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가 내가 왜 믿음이 필요하냐? 내가 이거 예수님 뭐 믿으나 믿지 않으나? 뭐 그리고 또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 않아도 뭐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굳이 신앙생활 열심히 해서 그 이상 열심히 해서 그렇게 헛수고할 필요가 있느냐? 또 나만 구원받으면 되지 뭐 내가 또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가 더 여기서 또 뭔가 더 수고를 할 필요가 있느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이미 시험에 빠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왜 시험에 빠졌나를 알 수 있냐면은 세상 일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 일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세상 일은 예를 들면 내가 돈을 뭐 한 달 일해서 예를 들면은 300만 원을 벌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이 뭐 이 정도 벌면 아 족하지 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까? 500만 원을 벌면은 아 이 정도 벌었으면은 뭐 족하지, 이상 내가 뭔가를 하는 건 헛수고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한 달에 1000만 원을 벌면은 뭐 아 내가 이 이상 버는 것은 헛수고다, 이 이상 돈을 버는 건 헛수고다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예를 뭐 사람들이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에 대해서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가 진짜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일에 대해서는 더 많이 얻으면은 더 많은 것을 그만큼 것을 얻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합니다.
근데 신앙생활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면은 우리 이미 시험에 빠진 거예요. 세상에 돈 버는 것만큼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은혜를 깨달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 자체가 이미 시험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시험을 통해서 사실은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좋지만 결국 그 시험을 통해서 결국 세상적인 것은 더 이상 우리가 내가 말 그대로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더 이렇게 잘 사는 것을 추구하는데, 신앙생활이 그렇지 못한, 신앙생활은 적당하게 하면은 이게 결국 여기서 계속 불균형이 생기죠. 이게 편차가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알게 모르게 점점 세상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우리 자신도 알지 못하는 새. 그러니까 그게 진짜 시험이죠. 우리 자신도 알지 못하는 새 깜서 마치 이 폭포가 있는 강의 하류로 떠내려가는 것처럼 우리도 알지 못하는 새 떠내려가다 보면은 이 진짜 우리가 믿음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적당하게 하는 그 믿음의 수고조차도 헛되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서 내가 오늘 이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고 내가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헛수고라고 생각하느냐, 내가 이 정도 하면 족하다라고 생각하느냐, 아니면은 내가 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기를 원하고 더 주님 따르기를 원하고, 그래서 그러한 믿음의 수고가 정말 나에게 그 믿음의 수고를 통해서 더 큰 축복, 더 큰 열매를, 더 많은 열매를 맺기를 원하느냐. 우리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보고, 그래서 거기에서 대해서 우리가 어떤 답을 가지고 있느냐, 그것을 통해서 내가 시험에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분별하고, 그래서 우리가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고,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고, 아, 내가 그렇다면은, 아, 내가 더 이렇게 주님 앞에 열심히 믿음으로 믿음의 수고를 하는 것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축복을 얻지 못하도록 사탄이 그것을 나를 시험에 들게 만들었구나. 그것을 간파하고 우리가 더욱더 열심으로 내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서 더 넘치도록 채워주시고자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래서 더 큰 하나님의 축복과 또한 새로운 은혜의 지경으로 우리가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